안녕하십니까. 법무사 김광수입니다. 여러분 개인회생에다 보면 이제 인가결정문 이런 걸 법원에다 신청할 필요가 있는데 법원이 멀면 가기가 힘들고 또 시간이 없고 그랬죠. 그래서 특히 이제 통장 압류 해제하려면 인가결정문이 필요한데 그거를 뭐 관할 법원이 먼다 그런 사람들은 우편 신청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인가결정문을 우편 신청하려면 여기 서울회생법원 제증명 신청 이게 이 양식이 있습니다. 대법원 전자민원센터 양식 모음에 가셔서 개인회생 관련 제증명 신청 이 양식을 하나 발급 프린트합니다. 프린트해서 인가결정에 체크하고 채권좌표하고 그 다음에 확정증명 이렇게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이에 해당되는 인치값을 넣어야겠죠. 천 원, 천 원. 그래서 이천오백 원 인치값 우체국에서 사서 넣고 그 다음에 뭐야 우표를, 우표를 사야 되겠어요. 반송용 우표. 법원에서 이걸 넣어서 보내줄 우체국에서 반송용 봉투 사서 일회용 등기 우편값 달래가지고 거기다 붙여주면 돼요. 등기 봉투에다가 일회용 반송용 등포 해가지고 요거하고 반송용 우표 붙인 반송용 봉투하고 넣어서 여러분 회생법원으로 보내면 되겠죠. 그러면 한 사, 오일, 사, 오일 후면 등기 우편으로 집으로 도착하게 됩니다.